안녕하세요. 현대제철 사우 여러분, 저는 이만수 감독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야구만 오십 년 했습니다. 오십 년 동안 많은 팬들한테 사랑만 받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남은 인생은 제가 받은 사랑을 이제 되돌려 줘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에 야구 불모지 라오스에서 어, 선수들하고 야구팀도 만들고 야구협회도 만들고 야구장도 건립을 다 되었습니다. 제 인생을 되돌아보니까 어, 현역 시절 때나 감독 시절 때 이렇게 높은 자리만 올라가면은 막 진짜 행복하고 좋을 줄 알았는데 최고가 된다 해서 기쁨은 며칠 안 가더라고요. 제 인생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이 어, 이제 현장에서 유니폼을 다 벗고 어, 선수들하고 같이 야구할 때가 최고 행복합니다. 한 번은 학생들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야, 너희들이 갖고 있는 꿈이 있느냐 이렇게 말해요. 저희 꿈은 하루 세 끼 밥 먹는 것이 꿈입니다. 그래서 충격받았습니다. 과연 야구를 갖고 이 학생들한테 꿈을 줄 수 있을까 했는데 놀랐습니다. 야구 가지고 이 학생들이 의사가 되는 게, 정치인이 되는 게, 선생님 되는 것이 꿈입니다 하는 거예요. 인생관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야구 가지고 한 사람 인생을 바꿀 수 있겠구나. 현장보다는 저는 이제 나와서 말은 잘 통하지 않지만 그 라오스에 있는 애들하고 같이 이렇게 지낼 때 제 삶에서 이제 제일 행복하고 지금도 이제 빨리 좀 라오스 더 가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현역 시절에 이제 꿈이 있었습니다. 은퇴하고 나서 곧바로 지도자 하는 것보다는 이제 미국에 건너가서 아, 선진야구를 한번 배우고 오고 싶다. 뭐 지도자라면은 근엄하고 말이 없고 이제 포커페이스. 그래 이제 저는 뭐 좋으면 꺄 하고 막 액션을 하니까 한국에서 센세이션을 일으켜 봤어요. 팬들이나 지도자들이나 그다음에 언론에서 이런 모습을 한 번도 보지 않다가 제가 막 하니까 처음에 욕 많이 얻어먹었습니다. 개척자는 늘 욕을 얻어먹게 돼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개척자가 욕은 얻어먹지만은 또 보람도 많이 있습니다. 저의 삶에서 야구란 말 그대로 생명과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도 사복 입으면은 좀 힘이 없어요. 근데 유니폼만 딱 입으면은 헐크로 변합니다. 아, 나는 천생 야구인이구나. 현대제철 우리 사오 여러분한테 이야기해주고 싶은 것은 저희 인생 철학이 Never ever give up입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인생은 모험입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이야기해 주고 싶은 것은 모험이 없으면은 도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도전에 가서 굉장히 불안하고 어렵습니다. 그렇지만은 한번 그 도전에서 쟁취해내면은 또 다른 도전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모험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 모험이 여러분의 그 인생에서 추억을 만듭니다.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어서 인생을 좀 행복하게 즐겁게 사시길 부탁드립니다.